이 백스윙을 했을 때 아플 수 있는 부위들이 어디가 있을까요? 자, 제가 생각했을 땐 세 군데 정도로 나뉠 수 있어요. 첫 번째는요, 팔뚝.
네.
그렇죠.
음.
팔뚝이 아플 수 있고요.
네.
두 번째는 옆구리.
어깨?
아, 옆구리.
아, 옆구리.
다 공감을 하시네요.
네.
진짜 많죠.
<laughs> 그렇죠?
네네네.
옆구리.
그리고 세 번째는 어깨.
어깨요.
아.
네.
맞아요.
너무 아파요.
네. 아파요?
네, 저 어깨 아파요.
어.
저렇게 아프셔서 골프를 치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
음.
그렇죠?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이 왜 아픈지, 내가 어떤 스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픈지 설명드리고 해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예요. 이 팔뚝. 정확하게는 전완근, 또 크게 틀어서는 전완근이고 이 부분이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. 제가 스윙을 할 때 이쪽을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탁 눌러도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
네.
이 부분이 아픈 이유는 어떤 식으로 스윙을 하냐면은요. 자, 우리가 보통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요. 몸 전체가 같이 돌면서 클럽이 들려야 되잖아요. 근데 대부분 이런 분들은 어드레스부터가 조금 달라요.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뭐가 다른지 한번 보세요.
음. 좀 막아 놓고 시작하는 건가요?
음.
맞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스트롱 그립 같기도 한데요.
지금 가만히 있어도 아파 보이는데요? <laughs>
<laughs> 맞아요. 아니, 근데 정말로 여기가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어드레스를 해서 그 어드레스 했을 때부터 이렇게 힘을 주세요.
네 네.
음.
이런 식으로 지금처럼 어드레스 때 왼팔이 이렇게 힘을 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고 이 부분을 회전을 시키면서 클럽을 이렇게 가져가서 공을 치는 거예요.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전체적인 게 움직이면서 회전이 슉 돼야 되는데 팔로만 백스윙을 하니까 굉장히 아파지는 거죠. 그러니까 무리가 가는 거예요. 무리가 가기 때문에 통증이 오고 그 통증으로 인해서 백스윙을 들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되시면 안 되고요. 일단은 어드레스 때부터 벌써 힘들어 보인다라고 했잖아요. 그 이유가 내 왼팔이 자꾸 내 몸으로 벗어나서 그래요.
음.
이 팔은요, 어드레스를 했었을 때 내 몸에서 가까이에 어느 정도 붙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붙어 있는 상태가 돼야지만 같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스윙이 돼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. 자, 팔로만 스윙이 되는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스윙이 되는 거죠. 네. 이런 식으로 스윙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슴 운동을 사실 좀 해야 돼요. 저도 좀 놀랬던 게 뭐였냐면 우리가 스윙을 할 때요, 가장 많이 쓰이는 부위가 어디라고 생각하세요?
음. 스윙할 때요?
우리가 스윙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근육의 부위.
코어 아닐까요?
코어,
코어?
네.
예.
뭐 그럴 수 있고.
네.
또 어디라고 생각하세요?
어 저도 코어 아니면은 뭐 상체 회전할
꽤?
그렇죠.
네.
때는 예.
보통 그렇게들 생각하시는데 저도 이걸 듣고 깜짝 놀랐어요.
예.
가슴이 제일 많이 쓰인대요.
<gasps> 왜 가슴이 쓰이죠?
어.
그러니까 들어올 때도 가슴 쪽으로 힘이 들어가고 내려올 때도, 그거 류가영 프로가 얘기한 대로 팔꿈치가 안쪽으로 들어올 때도 가슴 근육이 굉장히 많이 쓰인다라고 해요.
초승달 할 때. 네.
어.
네. 그런 식으로 우리가 스윙을 했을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부위가 생각 외로 가슴이었어요.
어.
그래서 그 부분에 운동을 어느 정도는 좀 해주셔야지만 내가 이 부분을 팔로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사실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 그 부분이 전거근이라는 데예요. 근데 그걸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옆에 가슴 옆쪽 부분을 운동을 시켜서 내 팔이 몸에 붙어서 같이 움직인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.
음.
그래서 어드레스 했을 때 일단 첫 번째로는 팔뚝이 앞쪽으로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나오지 않고 내 몸에 조금 더 가슴 옆쪽으로 이렇게 붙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 같이 움직인다라는 생각을 해주셔야지만 테이크백 때 팔뚝이 안 아프게 되는 거죠.
음.
제가 보여드리면 같이 움직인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.
음.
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. 앞쪽이 아니라 같이 움직인다라는 느낌이에요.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운동하는 방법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제가 밴드를 갖고 올 건데요.
근데 보통 이제 회전을 할 때 위쪽, 그 가슴 쪽 근육보다는 아래쪽 근육에 집중을 해서 스윙을 하시는데 이쪽은 정말 저도 처음 듣는 것 같아요.
어 그러게요.
네.
저도 그 얘기를 듣고 에이 거짓말이라고 했어요.
네. 그쵸.
예, 근데 그 데이터를 보게 되면 그 부분이 가장 크게 쓰여요.
어.
아.
근데 더 웃긴 건 선생님들도 놀랐어요.
어.
모르시죠? 그쵸?
음.
몰랐어요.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된 거죠.
어.
예전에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 했었어요. 골프 스윙을 할 때 가슴이 커지면 안 된다고 해서 근육이 생기면 안 된다고 해서 막 이렇게 웨이트도 하면 안 돼 라고
안 되는 걸로.
음.
하셨는데 그게 잘못된 상식이었던 거죠.
어.
어느 정도는 운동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
해 줘야.
네. 그래서 요즘 트레이닝을 하는 그런 선수들은 나름대로 가슴 운동들을 다 한다고 들었어요.
아.
네.
어.
그래서 이 가슴 운동을 해주시면 좋은데 사실 여성분들이 팔굽혀펴기가 제일 좋대요. 그냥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은. 근데 제대로 잘 못하잖아요. 예, 그래서 벽 보고 서서 팔굽혀펴기 하는 거 있잖아요.
그쵸. 네.
그걸 해주셔도 좋고, 그걸 아니면 이런 밴드를 이용해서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을 운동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네.
그러면 옆에 가슴 옆쪽 부분에 이렇게 조여지는 느낌이 나고 그 힘을 이용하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어떻게 하는 거냐면 팔꿈치 밑쪽으로 이렇게 내려주고요. 이 상태에서 팔을 90도로 만든 상태에서 밴드를 약간 넓힌다는 느낌이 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90도로 그대로, 자, 이 앞쪽에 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벽에서 떨어지지 않게 벽에 계속 붙어 있다라는 느낌으로 그대로 내려볼게요.
네. 오, 완전
오.
많이 안 내려가도 돼요.
와요. 네.
그대로 내려볼게요. 그러면 오죠?
저는 고무줄 없이 하는데도 오네요, 자극이. 네.
그러면 어딜까요?
어.
겨드랑이 앞쪽 부분이라고 할까요?
오.
어.
그 부분이 힘이 당겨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. 그죠?
네.
네.
그렇게 해요.
오, 힘났네요?
어.
저 없나 봐요, 근육이 좀.
힘 들어가요? 힘 들어가요?
네.
밴드가 없는데도
네.
들어가요?
조여지는 느낌이 네.
오, 좋네요.
어우.
근데 이제 이 밴드를 이용을 하면 그 힘들이 훨씬 더 많이 느껴지고, 그러면 이렇게 내리면서 한 10번 하고 넷, 여섯, 여덟, 열 했어요.
네.
그러면 지금 그 느낌 있잖아요.
네.
그럼 그 느낌을 갖고 어드레스 때 그 옆을 이렇게 탁 붙여볼게요.
근데 방금은 벌렸잖아요.
아니죠. 앞쪽에 놓은 거죠. 90도. 벌린 게 아니라
네. 90.
앞쪽에.
앞에 90도. 그럼 그대로 내리면, 그쵸?
아, 그냥 이렇게 텐션을 유지하는 느낌으로?
그대로 내리면 이 옆에가 조여지면서 탁 어드레스가 나오죠.
아.
네.
네.
자, 그러면 그 삼각형을 유지해서 그대로 스타트를 착 거는 거예요. 그러면 팔뚝이 써지지 않고 이 근육들로 같이 시작, 테이크백을 착 할 수가 있는 거죠.
네.
그러면 팔뚝이 안 아픈 거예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운동했을 때 이 느낌, 그러면 어드레스 때 그 느낌을 갖고 이용을 해서 스타트를 걸어주면 팔뚝이 안 쓰이기 때문에 절대로 통증이 오지 않습니다. 그러면 전체적인 게 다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. 같이 해서 움직이고 시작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테이크백을 했을 때 팔뚝이 아프신 분들은 지금처럼 제가 알려드린 이 운동법을 사용해서 몸을 가슴 쪽이랑 같이 움직이려고 노력을 하시면 팔뚝이 안 아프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보시고요.
이 부분이 아픈 이유는 내 왼팔이 자꾸 내 몸으로 벗어나서 그래요. 가슴 운동을 사실 좀 해야 돼요. 이 상태에서 팔을 90도로 만든 상태에서 밴드를 약간 넓힌다는 느낌이 나야 되고요. 벽에 계속 붙어 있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내려볼게요. 이렇게 내리면서 한 10번 하고 그 느낌을 갖고 어드레스 때 그 옆을 이렇게 탁 팔뚝이 써지지 않고 이 근육들로 같이 시작, 테이크백을 착! 운동했을 때 이 느낌, 그러면 어드레스 때 그 느낌을 갖고 스타트를 걸어주면 팔뚝이 안 쓰이기 때문에 통증이 오지 않습니다.